오늘부터 3주간 교회 학교가 이제 헌신 기도회로 이제 유초소, 다음 주에 또 중고등부, 미취학도 어린아이들을 이 늦은 시간에 다 데리고 나오겠다고 또 결단하고 또 이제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교회 학교를 위해서 많이 많이 기도해 주시는 좀 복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기도의 힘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주시면은요, 정말 그 기도의 힘이 느껴지고요. 또 여러분들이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해주셨는지 지난 1월 달에 저희가 필리핀 비전 트립을 너무너무나 은혜 가운데 잘 다녀왔고요. 또 그 다음에 1월 동안에 있었던 그 모든 겨울 수련회들이 참 은혜 가운데 잘 끝나게 되었습니다. 저희 교육부에 자랑하면 기쁨의 학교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아이들 제자 훈련을 저희는 이제 기쁨의 학교라 이제 이렇게 부르는데요. 이 기쁨의 학교 기틀을 세우고 이것들을 진행해 가는데 우리 김항환 목사님께서 이제 큰 역할을 감당하셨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이 기쁨의 학교 원조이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기쁨의 학교 누구한테 가면은 잘 배울 수 있을까? 김항환 목사님에게 보내면 됩니다. 여러분들 소년부는 완전 땡 잡은 거예요. 복입니다. 복. 네, 소년부는 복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김항환 목사님이 이 기틀을 세우셨고 그 다음에 교육 목사님과 함께 이걸 세우면서 지난 10년 동안 비전 트립을 다 다녀오시고 아이들을 많이 훈련시켜서 이렇게 올려보내셨는데 이번에 저희가 함께 다녀오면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내가 10년 동안 비전 트립을 다녀왔는데 정말 역대로 가장 좋은 비전 트립이었다, 이런 고백을 하셨습니다. 정말 저희가 현지에서도 저희끼리 있을 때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여기 지금 우리가 지금 받고 있는 이 은혜를 갖다 그대로 옮겨가지고 우리 한국에 있는 친구들, 교사들, 또 우리 성도들에게 그대로 보여주고 싶다 할 정도로 정말 너무너무나 은혜가 있고 감동이 있었던 그런 비전 트립 기간들이었습니다. 저희가 현지에서 10번 이제 전도 집회를 가졌고요. 전도 집회 때마다 준비해간 공연들을 이렇게 하면서 마지막에는 복음을 전하고 또 아픈 사람들을 저희가 초대를 하고 아이들이 함께 아픈 사람들을 위해 손을 얹고 기도하는 시간들을 또 가졌습니다. 그 다음에 태풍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이제 태풍 피해를 입은 지역에 가서 복구 사역에 동참을 하고 그 다음에 그 태풍 피해를 입은 가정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가가지고 저희가 선물을 드리고 기도를 해드리고 이제 이런 사역들도 함께 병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저녁에는 돌아와가지고는 또 필리핀 현지인들이랑 같이 원어민들과 함께 2시간씩 영어를 이제 공부하는 시간들을 가졌었고요. 그 다음에 그 이후에는 또 그걸로 끝이 아닙니다. 그 이후에는 저희가 또 이제 저녁 집회 시간을 가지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매일같이 이제 그런 일정들을 저희가 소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빨리 끝나야 12시, 뭐 저희 기억에 하여튼 12시 전에 끝났던 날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하여튼 아주 빨리 빡빡한 일정들을 갖다가 저희가 다 이렇게 소화를 감당을 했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참 잘했거든요. 가는 곳마다 칭찬을 참 많이 받고 그래서 환대도 참 많이 받았습니다. 어떤 지역엔 가니까 뭐 완전 시골 오지인데 깡촌이고 뭐 아무것도 없는 데인데 어디서 구해 오셨는지 아주 시원한 그 얼음물에 담가놨던 콜라를 갖다 가져오셔가지고 저희를 주시기도 하셨고요. 그 다음에 어떤 교회는 가니까 야자수를 이제 준비해서 저희에게 대접을 해주시는 곳도 있었고, 선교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여기 여러 번 왔는데 이거 준 적이 없는데, 그러면서 아, 이 팀이 참 잘했나 보다, 은혜를 많이 끼쳤나 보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한 번은 이제 저녁에 이제 집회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한 필리핀 사람 한 명이 저희 집회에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좀 긴장을 했습니다. 이게 또 혹시 잘못되는 거 아닌가, 이게 뭐 무슨 또 경찰에게 신고를 하는 건 아닌가, 아이들 또 안전에 위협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또 그게 걱정이 돼가지고 보니까 이제 저희가 기도가 하도 시끄러우니까 이게 어디서 무슨 소리가 나는가, 이게 뭔가 싶어가지고 왔다 보니까 아이들이 막 뜨겁게 기도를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이분이 감동이 되셔가지고 자기가 여기서 좀 기도를 하고 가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같이 기도를 좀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저희가 기도하고 가면은 안 되겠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셔라. 그래서 저희가 기도가 다 끝날 때까지 그 자리에 같이 앉아서 기도를 하셨거든요. 그리고 끝나고 가면서 아이들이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니까 자기가 너무너무 감동이 되고 마음이 뜨거워지고 오히려 내가 더 감사하다 이러면서 이제 그러고 이제 가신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사실 저희가 집회를 했었을 때 저희가 묵었던 그 숙소에 한국에서 온 다른 청년 선교 단기 팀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팀에서는 이제 또 그랬다는 겁니다. 그 팀에서는 아이들도 저렇게 뜨겁게 기도하는데 우린 청년들이 와가지고 지금 뭐 하고 있냐, 저녁에 집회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선교사님이 지나가다 들으시고는 저희한테 이제 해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선교사님께서 마지막 날에 저희 교역자들을 모아놓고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자기가 23년 동안 수많은 단기팀들을 받아봤지만은 저희보다 훨씬 많은 수를 받아보기도 했대요. 뭐 80명, 90명까지도 와봤고 많은 단기팀을 받아봤지만은 정말 이렇게 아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팀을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아이들이 어쩌면 이렇게 잘하느냐, 이쁘게. 그러면서 사실 선교지는 청년들이 와도 힘든 곳이고 청년들도 막 탈진하기 쉽고 또 시간 약속도 잘 안 지켜지고 이제 이런 곳인데, 어쩜 이렇게 시간 약속 지키라고 하면 시간 약속 딱 지켜가지고 아이들이 다 오고 아픈 아이들, 크게 아픈 아이들 하나 없이 이렇게 모든 일정들을 잘 소화할 수 있느냐라고 하면서 저희 칭찬을 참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랬죠. 지들이 살려면 해야 됩니다. <laughs> 네. 저희가 사실 좀 엄격하게 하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제 그런 얘기들을 했었고요. 그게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 팀은 참 영적으로 준비가 잘 된 팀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는 곳마다 정말 불처럼 아주 불과 같이 뜨겁게 사역을 감당했었고, 제가 이 뜨겁게 사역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좀 드는 생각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선교지를 오면 우리가 이렇게 마음이 뜨거워지고 우리가 불과 같이 사역들을 감당하는데 이게 왜 한국만 가면은 이게 좀 시들시들해지고 뜨뜻미지근해지고, 이게 왜 한국에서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까? 왜 한국에서는 이런 기적의 역사들, 이런 뜨거움들이 좀 덜할까? 그리고 한국은 왜 자꾸만 부흥의 불길이 꺼져간다고 그럴까? 그런 생각을 좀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럼 제가 그 기간 동안에 그 생각들과 질문을 가지고 한 세 가지 정도 생각을 좀 정리하고 오게 되었어요. 첫 번째로 한국과 선교지의 차이점은 무엇일까? 기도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선교사님이 저희 팀을 데리고 가는 곳마다 기도를 참 많이 시켰거든요. 아픈 사람들 앞에 초대해 놓고 아이들에게 기도를 시켰습니다. 저희들도 교역자도 물론 가서 기도를 했고요. 아이들 다 나오라고 해가지고 다 붙잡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아이들이 조금 쭈뼛쭈뼛했습니다. 막 처음에는 막 들러붙지도 않고 오지도 않고 막 쭈뼛쭈뼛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오면서 이 사람들을 막 붙잡고 기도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면서 아, 바로 이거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왜 기도를 못하느냐? 기도를 안 해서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를 왜 못하느냐? 전도를 안 해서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참 신기하게 만들어 놓으셨거든요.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못하는 사람도 계속해서 하잖아요. 그 일을 하면은 잘하게끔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배가 지금 물 위에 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가 물 위에 떠 있는데 지금 바람이 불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노를 저어야겠죠. 지금 목적지가 정해져 있는데 목적지를 향해 가야 되는데 바람이 불지 않는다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노라도 저어서 목적지를 향해 가야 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도하니까, 전도를 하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감이 붙고 믿음이 생기고, 아, 기도하니까 되는구나, 아, 전도하니까 되는구나. 되고 안 되고는 두 번째 문제고요. 이건 하나님이 하실 영역이고 우리는 그냥 믿고 순종하고 기도하고 전도하니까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제가 보면서 한 가지를 깨달은 거예요. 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반복해 나가는 것, 이것이 아주 영적인 막힘을 뚫어주는 아주 중요한 원리구나 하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와서 얘기를 합니다. 기도가 안 돼요. 여러분, 기도가 왜 안 됩니까? 기도하시라는 거예요. 기도가 안 되면 기도가 될 때까지, 하늘이 열릴 때까지 기도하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전도가 왜 안 됩니까? 전도하시라는 거예요. 전도를 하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지혜를 주시고 그 막힌 문들이 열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도움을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한국과 선교지의 차이점 무엇이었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열어놓느냐 제한하고 판단하고 있느냐, 그 차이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갔던 사역지들이요, 원래 가려고 했던 곳에서 사실 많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요즘에는 필리핀도 이 기상이변이 굉장히 심해가지고 왜 태풍 피해가 심했나 이렇게 보니까 이 엘니뇨 때문에 예전에는 태풍이 없었던 지역인데 12월에 사실 건기 지역인데 비가 많이 오고 태풍이 자꾸만 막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있을 때에도 비가 굉장히 좀 많이 오긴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저희가 원래 산지 부족들도 막 찾아가려고 했다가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길이 미끄럽고 아이들이다 보니까 또 가기엔 조금 위험하겠다 싶어서 저희가 그냥 교회나 유치원이나 이런 데로 이제 사역지를 변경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교도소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 교도소는 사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곳이고 선교사님도 사실 한 번도 교도소 사역을 해본 적이 없었던 분이셨는데 저희 팀 아이들이 사역하는 것을 보면서 좀 마음에 감동이 있으셨던 거예요. 기도하시면서 이 아이들을 데리고 가면 교도소에서 좀 역사가 있겠다. 그래서 갑자기 그냥 교도소 사역으로 이제 이 방향을 선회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좀 저희도 반신반의했습니다. 이게 될까? 이게 사실 외국인들이기도 하고요. 또 교도소 사역이 사실 물론 이게 모범 재소자들을 저희가 많이 불러 모이긴 했지만은 혹시나 또 외국인들이기도 하고 어린 아이들이기도 하고 좀 혹시라도 좀 위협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걱정하는 마음도 있고 그래서 이게 과연 될까 했는데 당일날 아침에 시에서 허가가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들어가게 됐어요. 그래서 재소자 한 200명을 모아놓고 이제 그날 집회를 하는데 저희가 그 모든 일정들을 감당하면서 그날 그 집회에 가장 큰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전혀 생각지 못했던 사역이었지만은 그 사역 가운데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믿고 나아가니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놀랍도록 역사하셨다라는 거예요. 사실 저희가 에티오피아를 원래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이걸 준비하다가 이제 현지 상황들을 듣고 현지에서 오는 상황들이 조금 여의치 않아가지고 저희가 이걸 급하게 이제 방향을 선회하면서 두 달밖에 시간은 남지 않았고 이게 지금 다른 데 어디 장소를 잡을 수 있을래나 해외를 어디 갈 수 있으려나 사실 걱정하는 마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희도 사실 굉장히 걱정이 컸고요. 이걸 안 되면은 뭐 국내 전도여행이라도 가야 되나, 사실 그러던 차에 연결된 곳이 필리핀이었습니다. 근데 이 필리핀에 가서 나중에 선교사님이 얘기를 하시는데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기가 23년 동안 사역을 하면서 1월이면은 뭐 1월 초부터 2월까지 뭐 단기팀들이 빡빡하게 일정들이 잡히는데 이상하게 올해는 1월 초에 그 날짜에 들어오는 팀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게 왜 그럴까? 그리고 또 태풍 피해가 지금 굉장히 심각하기 때문에 누가 와서 좀 함께 기도해주고 함께 좀 은혜를 좀 나누어주고 좀 도움을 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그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을 때에 연락이 왔던 팀이 저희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와가지고 그래서 이 팀은 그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고 저희를 너무 반가워하고 있었고요. 계속 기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저희 팀을 기다리고 중보하고 저희 팀이 오면 또 어떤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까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저희를 기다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도 왔었을 때 그래서 큰 은혜를 경험을 하고 왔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준비를 잘 하면은요 그만큼 사역이 잘 될 확률이 높아지긴 합니다. 근데 그거는 확률이죠. 그리고 그거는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약한 자도 들어 쓰시는 분이시고요, 준비가 안 된 설교를 통해서도 회개를 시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제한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모든 상황들을 열어놓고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이 사역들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저희가 선교지에서 아이들에게 계속해서 했던 말이 있습니다. 다 열어놓아라. 판단하지 말아라. 제한하지 말아라. 너희가 성령님의 일하심을 제한하지 말고 다 하나님의 뜻이라 믿고 너희가 믿음으로 나아가라. 저희가 이 이야기를 계속해서 귀에 못이 박히도록 아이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놓고 모든 상황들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 믿고 선교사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따라가니까 그때그때마다 우리 가운데 필요한 말씀들을 주시고 우리가 생각하고 계획했던 것들보다 더 큰 은혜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더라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로 한국교회와 선교지의 차이점이 무엇이었을까? 성령에 사로잡혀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 차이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좀 솔직해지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재밌는 거 많이 하시죠. 스마트폰 하시고 게임 하시고 영화 드라마를 보시고요, 노래를 들으시고, 우리가 어떤 육신의 즐거움을 쫓아 행하는 것들을 하면은 여러분 피곤합니까? 피곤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픕니까? 아프지 않습니까? 안 아파요. 피곤하지 않습니다. 내가 재밌는 걸 하고 있으면은, 거기에 사로잡혀 있으면은 절대 피곤한 걸 모르고요, 아픈지도 모르고 내가 어디 뭐 까져 있는지도 모르고 아주 신이 나서 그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세상적인 것들에 사로잡혀 있어도 밤을 샐 수 있게 되는데, 하물며 우리가 성령에 사로잡혀 있으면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10장 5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볼까요? 고린도후서 10장 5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여러분, 거기에 밑줄을 쳐놓으세요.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뭘 한다고요? 복종하게 하니. 순종이 아니에요. 순종을 넘어서서 오베이, 복종하게 하라. 주님의 말씀에 토를 달지 말고 온전하게 복종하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고대 이 그리스 지역은요, 이 코린토스 지역이죠. 지금 그리스, 이 고린도 지역에 쓰는 편지인데, 이 그리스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요, 많은 철학과 많은 학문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고 토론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 중에 마치 자기가 예수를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마치 신앙생활은 뭐 이런 거야 이런 것처럼 자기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말은 많이 하지만 실제적으로 복음의 능력에 사로잡혀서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는 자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4장 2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 한번 띄워주시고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이 능력이 어디로부터 나오느냐? 하나님께 사로잡혀 있느냐, 사로잡혀 있지 않느냐. 여러분, 사로잡힌다는 게 뭡니까? 포로가 된다는 거 아니겠어요? 주님께 완전히 내가 꽁꽁 묶여가지고 주님의 포로가 된 상태. 포로가 된다는 거는 내 생각, 내 계획 이런 건 없습니다. 주님이 가라 하면은 가는 것이고, 멈추라 하면 멈추는 것이고, 여기 있으라 하면 여기 있는 거예요. 토를 달 게 뭐가 있어요? 주님이 하라 하면 그대로 하는 겁니다. 우린 포로이기 때문에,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시고 나는 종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대해 얘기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하고 있잖아요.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복종하게 하니. 우리가 선교 현장에서 어떻게 불덩어리가 될 수 있었을까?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들이 핸드폰 없었습니다. 저희들 갈 때부터 이미 핸드폰 다 치워버리게 했고요. 못 가져오게 만들었고, 거기 있는 동안에도 아침에 뭐 일정이 그렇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밥 먹고 사역지 이동하고 사역하고 점심 먹고 또 사역지 이동하고 그 다음에 사역하고 또 다시 숙소 들어와가지고 영어 공부하고 저녁에 집회하고 자고 일어나고 계속 반복되고, 또 이동하는 차 안에서 계속 아이들이 찬양하고 있고 다른 생각할 틈이 없더라는 거예요. 매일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보고 딴 생각할 틈이 없고 주님께 완전히 사로잡혀 있으니까 복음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많은 아이들이 어떻게 아픈 아이들 하나 없이, 낙오자 하나 없이 모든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느냐? 성령에 사로잡혀 있으니까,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하니까 아프고 피곤할 새도 없이, 아이들 중에 어떤 아이들은 막 까지고 뭐 여기 다치고 어떤 아이들 인대가 좀 늘어난 아이도 있었거든요. 근데 올 때까지 모르는 거예요. 이걸 갖다가 아픈데도 아유 괜찮아요 이러고 막 다 짐 나르고 있고, 기쁘고 즐거우니까 아플 새도 없고 피곤할 새도 없이 샘솟는 그 주님의 기쁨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사역들을 다 감당하더라는 거예요. 저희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나중에는 아이들이 뒤에 무대 올라가기 전에 뭐 하나 이렇게 보니까 아이들이 모여서 올라가기 전에 기도하고 있더라고요. 손 붙잡고 팀별로. 이걸 저희가 원래 시키려고 했는데 저도 깜빡하고 잊어버렸거든요. 근데 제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아이들이 알아서 뒤에서 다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막 기도하고 주님 능력 달라고, 이 아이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달라고. 성령에 사로잡혀 있으니까 누가 시키지 않는데도 기도하고 말씀에 나아가고 찬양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네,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다시 거룩한 교회로. 네, 이걸 모르시면 안 됩니다. 앞에도 딱 현수막이 걸려 있는데 다시 거룩한 교회로입니다. 제가 비전트립 기간 동안 내내 거룩함이 뭘까? 이 거룩함에 대해 굉장히 묵상을 계속 많이 했어요. 거룩함이 뭘까? 거룩함이 뭘까? 계속해서 주님 거룩함이 뭔가요? 주님께 물어보면서 이 비전트립 기간을 쭉 보냈는데 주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것은 사로잡힘이었습니다. 사로잡힘. 여러분, 거룩함은요, 사로잡혀 있어야 가능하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의 노력으로 조금 거룩해질 수는 있습니다. 거룩한 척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성령께서 주시는 거룩함이 아니라 나의 의고 나의 노력에 불과한 거룩함이라는 거예요. 근데 거룩함은 내 힘과 노력을 넘어서서 우리 자신이 성령께 완전히 사로잡혀 있는 상태, 내가 노력하지 않았는데도 자연스럽게 발산되는 거룩함, 이것이 진짜 거룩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늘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복음의 매력을 느낄 수 있어야 된다. 여러분, 이것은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부터 우러나야 되는 것인데 이것은 성령께 우리가 사로잡혀 있을 때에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무엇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돈입니까? 명예입니까? 분노, 시기, 질투, 다툼? 우리가 지금 무엇에 사로잡혀 있으십니까? 우리가 사로잡혀 있어야 될 것은 오직 성령, 오직 복음에만 사로잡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아둘람 기도에 잘 오셨어요. 이 아둘람 기도회는 성령에 사로잡히는 시간입니다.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모든 세상 근심 걱정 다 버리시고 오직 성령에만 사로잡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성령께 완전히 사로잡히시고, 그래서 우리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